사건은 겉으로 보이는 것만이 전부일까요? 오늘도 이슈로 세상을 읽습니다. 이슈로 보는 세상입니다. 2023년 말 뉴진스는 어도어를 상대로 전속계약 해지 선언을 하며 독자 행보를 선언했습니다. 어도어는 이에 대해 법원에 가처분을 신청, 지난 3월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러나 뉴진스는 이에 굴하지 않고 NJG라는 이름으로 홍콩 컴플렉스콘 무대에 오르고 신곡을 발표하는 등 활동을 강행했습니다. 이로 인해 법원은 5월 30일 간접강제 결정을 통해 멤버당 10억 원, 최대 50억 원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명백한 법적 명령 위반에 대한 제재입니다. 그럼에도 뉴진스는 문제없다, 일시적인 판단일 뿐이라며 항고 중이라는 이유로 그 어떤 반성도 없이 기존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단순한 계약 분쟁이 아닙니다. 법원의 결정을 무시하고도 당당한 태도, 그 오만이 핵심입니다. 벌금? 괜찮다. 항고하면 바뀔 거다는 식의 입장은 결국 법과 절차에 대한 경시이며 대중과 팬들에게 우리는 예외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법원은 앞으로도 위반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고 실제로 뉴진스는 이를 뒤따르듯 행동했습니다. 결정문 송달 후에도 꿋꿋하게 독자 활동을 정당화하고 있으니 이는 단순한 계약 해지 싸움이 아니라 법과 시스템에 대한 도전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연예계의 오랜 병폐는 불공정 계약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안은 그 반대 지점에서 문제가 됩니다. 정당한 법적 절차와 결과조차 아티스트가 무시한다면 이제는 회사가 보호받지 못하고 엔터 산업 전반의 계약 신뢰가 무너질 우려가 생깁니다. 민희진 전 대표의 하차를 이유로 지금의 어도어는 과거와 다르다는 논리는 일견 설득력 있어 보일 수 있지만 계약은 사람보다 제도와 법률 위에 존재해야 한다는 점에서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이는 곧 사람이 바뀌었으니 계약도 무효다라는 위험한 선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공동체의 신뢰는 합의와 규칙 준수에서 시작되며 그 기본이 무너지면 어떤 예외도 통제가 불가능해집니다. 온라인 반응은 매섭습니다. 이럴 줄 몰랐나? 정산금 소송비로 다 날리겠다. 그냥 소속사 통해 하면 될 걸 왜 이러나라는 비판이 줄을 잇습니다. 일부는 조롱조차 섞습니다. 행사페이 20억이면 벌금 10억쯤은 푼돈이겠네. 승소한다는 확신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라는 댓글에서 대중의 냉소와 실망이 묻어납니다. 이쯤 되면 뉴진스는 법 위에 있는 아이돌이라는 반감을 스스로 키우고 있는 셈입니다. 뉴진스가 진정 지키고 싶은 것이 아티스트로서의 자존심이라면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법정 투쟁이 아닌 성찰과 대화일 것입니다. 계약 문제는 어느 편이 더 옳은지를 따지기보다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따라 사회의 신뢰와 존경이 결정됩니다. 억울하면 항고하라는 자세는 정당한 권리일 수 있지만 그에 앞서 결과를 수용할 줄 아는 태도 또한 성숙한 사회인의 자세입니다. 교환과정. 굽은 것을 바로잡으려다 오히려 지나치면 또 다른 왜곡을 부릅니다. 지금 뉴진스가 걷고 있는 길이 정당성을 회복하기 위한 싸움인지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착각의 행진인지 냉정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뉴진스가 법원의 가처분과 간접강제를 일시적이라며 가볍게 여기는 사이 이미 여론과 신뢰는 되돌리기 어려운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번 사안은 단순한 계약 분쟁이 아니라 아이돌로서의 책임감, 법에 대한 존중, 그리고 대중과의 신뢰 관계를 시험하는 무대입니다. 정의는 결국 승리한다는 말은 반드시 법정의 승패가 아니라 태도의 진정성과 책임감에서 비롯됩니다. 뉴진스가 진정 팬과 사회의 지지를 받고 싶다면 지금이라도 멈추고 돌아보아야 할 시점입니다.